PDM을 소개하게 된 문석봉 차장입니다. 네 가지 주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떻게 PDM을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고요. 두 번째로는 PDM을 활용한 재활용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템플릿과 설계 프로세스의 표준화를 어떻게 PDM을 통해서 구현할 수 있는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DM을 뭐 알기 쉽게 소개하자면 뭐 협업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회사 전반적으로 쓰기 위한 협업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의 이제 이해를 돕기 설명하기 위해서 기존의 파일 서버랑 컨셉은 비슷합니다. 근데 사용하는 방법은 좀 많이 다르고요. 파일 서버 같은 경우에는 로컬에서 파일을 관리하지 않죠. 그리고 별도의 공간에서 하나의 파일을 지향하는 바가 많은 것들이 비슷하지만 실제로 관리하는 방법은 많이 다르고 통합 보관을 하게 되는데, 많은 업체들이 이 기구 설계 데이터를 파일 서버를 통해서 활용하고 있는데, 자, 이 서버의 문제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또 기구 설계 데이터나 일본 문서들을 관리하는 데 애로사항들이 많이 발생했는데, 이런 애로사항들을요 극복하기 위해서 나온 협업, 협업 도구가 SOLIDWORKS PDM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이 SOLIDWORKS PDM을 활용할 수 있느냐, 간단하게 두 가지를 통해서 PDM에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솔리드웍스에 add-in 되어 있습니다. 솔리드웍스에서 직접 PDM 데이터를 관리를 할 수 있고요. 아, 또 하나는 이제 윈도우 탐색기에서 저 PDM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제 PDM을 활용하는지 실제로 데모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장 먼저 PDM을 활용하실 때는 이 윈도우 탐색기에서 시작을 하시게 될 텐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파랗게 된 폴더가 있는데 이 폴더를 두 번 클릭해서 어, 시작을 하게 됩니다. 보통 파일 서버 접근하실 때는 이 로그인 정보를 물어보지 않죠. 그래서 아무런 권한 관계가 없이 파일 서버에 접근하고 또 나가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나 수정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발생하기도 하죠. 어, SOLIDWORKS PDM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여기 해당되는 로그인 정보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입력된 이 사용자 이름과 그리고 패스워드를 다 부여받으시고요. 각각의 입력자, 사용자에 따라서 파일을 보느냐, 또 파일을 수정하느냐, 그리고 폴더의 권한이 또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 예를 들어서 구매팀 같은 경우에는 뭐 기구 설계 데이터 같은 경우를 볼 필요가 없겠죠. 또 제조팀 같은 경우에도 뭐 설계 데이터를 어, 수정할 필요는 없고 단순히 그냥 보기, 읽기로만 뭐 하게, 하게 될 텐데, 그럴 때 이제 이 권한을 이용해서 서로 어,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관리자 권한으로, admin 권한으로 로그인했기 때문에 뭐든지 다 되는 상황입니다.
PDM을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은요, 많은 설계자분들이 어, 뭔가 어렵다, 아우, 제약을 받고 있는 것 같고 어, 번거로운 게 아닐까, 어, 사용하기 힘들다라는 생각을 많이들 가지고 계신데요. 아, 그렇지만 이 SOLIDWORKS PDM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왜냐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윈도우 탐색기에서 바로 실행을 했기 때문이죠. 어, SOLIDWORKS PDM을 활용하시기 위해서 윈도우 탐색기에 대해서 바로 접근하기 때문에 그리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 별도의 프로그램을 따로 생성하는 것이 아니고요. 윈도우 탐색기에서 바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내가 사용하고 있는 이 PDM이 윈도우 탐색기에서 활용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PDM 데이터인지 뭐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실제로 쓰던 우리 윈도우 탐색기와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특별하게 어, 나 PDM을 사용하기 위해서 교육을 많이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우리 회사에 도입하기 위해서 상당한 시일이 걸리는 것이 아닐까? 뭐 그런 의구심이 들 수도 있는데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파일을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샘플로 된 음, 바탕에 만들어진 솔리드웍스 파일이 있는데요. 이 안에 이렇게 파일이 들어가 있는데 이 파일을 이용해서 제가 PDM 안으로 파일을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 안에 있는 특별한 폴더로 옮겨서 PDM 안에 파일을 집어넣습니다. 이 샘플로 파일이 있는데 밖에다 놓도록 할게요. 기존의 파일들이 간단하게 들어가게 됐고, 이 파일에 대해서 어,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실제로 이 파일들이 표시가 됩니다. 전체적으로 앞에 보시게 되면은 이 파일에 대한 미리 보기 화면이 나와주고요. 그리고 각각의 파일에 대해서 어떤 미리 보기 화면도 나와주게 되고, 이 파일에 대한 데이터 카드가 표시가 됩니다. 데이터 카드는 각 파일에 대한 속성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파일이 가지고 있는 이전의 이력들, 언제 체크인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 있는 이 버전들이 표시가 되고, 실제로 비유엠도 표시가 됩니다. 파일 서버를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데 혹시 읽기 전용의 문제가 있으지 않으셨습니까? 실제로 파일 서버에서는 한 사람이 파일을 열고요, 수정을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은 다 읽기 전용으로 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설계자부터는 이 파일을 저장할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만약 저장하고 하라고 하게 되면은 새 이름으로 저장하세요라는 메시지가 나오기도 합니다. 아, 그렇지만요, SolidWorks PDM은 체크인과 체크아웃으로 어, 수정 권한을 제어하게 됩니다. 제가 이 파일에 대해서 체크인을 걸고요. 하게 되면은 이 파일에 대해서 이 권한이, 수정 권한이 서버에서 갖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설계자들이 어, 각각의 이 모든 파일들을 다 열어놓고요. 어, 내가 이 파일만 수정하겠다, 특별한 파일만 수정할 것만 체크아웃하고 다시 체크인 해보려면 이런 읽기 전용의 문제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기존에 체크인을 하게 되면 여기에 비유엠이 또 표시가 됩니다. 실제로 비유엠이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표시가 된 비유엠들, 이의 데이터들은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이 데이터 카드에서 입력된 각각의 파일들이, 속성들이 이 비유엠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SolidWorks PDM을 활용하기 위해서는요, 윈도우 탐색기에서 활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솔리드웍스에서 바로 직접 PDM 데이터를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설계자들이요, 솔리드웍스를 실제로 설계하는 상황에서 PDM을 관리합니다. 따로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지 않고요, 윈도우 탐색기를 따로 열지 않고요, 바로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솔리드웍스에서 직접 PDM 데이터를 관리하기 때문에 시간 절약과 그리고 설계 리소스를 줄여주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작업창에 보면 PDM이 붙어 있고 add-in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신데요. 솔리드웍스에 add-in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AutoCAD 화면 안에서도 add-in이 제공이 됩니다. 어, 물론 다수에서 만든 DraftSight, Creo, 그리고 Inventor, 어, 심지어는 엠에스 오피스까지도 이 add-in 파일이 제공되기 때문에 쉽게 PDM 데이터를 어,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요, 여기에서 직접 이 파일에 대해서 실제로 PDM 데이터를 관리하게 될 텐데 이 파일을 체크아웃을 할 수 있고요. 체크아웃을 하게 되면은 이 파일에 대한 모든 권한들을, 수정 권한들을 실제로 이 로컬에 있는 설계자가 가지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체크인도 단숨에 이 SolidWorks PDM을 통해서 접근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이 파일에 대한 설계 프로세스를 뭐 바꾸고 싶다. 그러면 옆에 있는 어, 여기 나와 있는 상태 변경 창을 이용해서 다이렉트로 PDM 데이터를 바꿀 수 있고요. 특별한 어떤 파트에 대해서 내가 속성을 피디엠에 올라가 있는 변수죠. 속성을 보고 싶다 하시게 되면은 그 파일을 클릭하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비활성화되어 있는데 이 파일에 대해서 내가 체크아웃을 하게 되면 그 체크아웃한 사용자가 이렇게 나와주게 되고요. 저는 아까 admin으로 제가 등록을 했기 때문에 admin으로 나와주게 되고, 이 상태에서 내가 이 파일에 대한 속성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죠. 그래서 표면 처리를 뭐 흑색으로 하겠다. 확인을 하시고 이 파일에 대해서 다시 또 체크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설계와 동시에 PDM 데이터를 직접 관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 절약을 가져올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SOLIDWORKS PDM을 활용한 검색 벡터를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에 윈도우 탐색기에서요, 파일을 만약에 찾으시려고 할 때는요, 파일명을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되겠죠. 숫자 하나까지 틀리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기억을 해서 검색을 한다는 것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로컬에서 원하는 파일을 찾으려고 할 때 파일명 넣고요, 이것저것 또 시도하고 이렇게도 해보고 하다가 결국 찾지 못해서 포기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또 기억이 옛날에 있던 파일들을 활용하시게 되면 이런 일들이 자주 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 윈도우 검색기를 활용하는 것보다 SOLIDWORKS PDM의 검색 기능을 활용하시게 되면은 어, 옛날에 그 누가 대, 어, 작업을 했지? 어, 옛날에 김대리가 작업을 했던 것 같은데 그걸로 검색을 하시고 나서 다시 또 들어가시고, 그리고 나서 어, 그때 했던 그 파일이 어, 재질이 어떤 재질이었다는 걸 기억하시게 되면 재질로 따로 검색을 하셔가지고 계속해서 차일, 파일들을 찾고 찾고 줄여나가면서 원하는 파일들을 찾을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전체적인 설계 속도가 빨라지게 되는 그런 경향이 나타내고 있는데, 제가 한번 어떻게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에 SOLIDWORKS PDM에 제공되고 있는 어, 검색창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이름과 위치요. 그리고 기존 아까 카드, 그리고 변수와 check in out 누가 했는지 여부요. 이를 이용해서 검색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워크플로우가 어떤 상태였는지를 통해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파트에서 렌즈 커버를 어, 회색을 통해서 찾았습니다. 이 렌즈 커버로 찾은 것들을 실제로 어, SOLIDWORKS PDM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어, SolidWorks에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존의 파일에서 체크아웃 되지 않았다 음, 메시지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바로 체크아웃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렌즈 커버 나온 상태에서 메이트를 이용해서 다시 보겠습니다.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파일들 좀 맞춰보고요. 먼저 조립을 마치고 난 다음에 이 상태에서 기존의 파일을 클릭하시고, 그리고 체크인된 사용자가 있는데 어, 솔리드웍스의 작업을 마치신 다음에 저장을 하십니다. 그럼 렌즈 커버라는 이 파일이 들어갔고 어, 앞에 나오시게 되면은 이 파일을 수정할 필요가 있다 라고 SOLIDWORKS PDM에서 이 파일을 체크인할 필요가 있음을 또 알려주게 됩니다. 바로 체크인을 하게 되는 거죠. SOLIDWORKS PDM의 검색 기능을 활용하기 때문에 실제로 어, 윈도우 탐색기에서 제공하지 않는 기능들을 보완해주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하게 어, SOLIDWORKS PDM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설명드릴 바는 이제 정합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템플릿 표준화 그리고 설계 프로세스 표준화를 통해서 어, 기존에 우리가 소중하게 여겼던 PDM의 어떤 데이터들이요, 그리고 설계 데이터들을 그대로 표준화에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템플릿 표준화를 통해서 정합성이 이룰 수가 있는데, 폴더에 속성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템플릿 속성을 이용하셔서 속성값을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폴더 구조를 어, 체계적으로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를 어, 보관을 할 때 어떤 체계로 넣을 것이냐, 그리고 어떤 폴더의 구조로 형성할 것이냐 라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한두 명이 설계할 때는요, 이런 체계적인 데이터 관리가 중요하지만 사람이 한 명, 두 명, 세 명 더 많아지고, 그리고 각 부서가 또 각 역할이 또 분리가 돼 있다 보면은 데이터가 늘어나게 되면 우리는 이제 설계 뿐만 아니라 표준화가 중요한 이슈가 될 텐데요. 이런 어, 표준화의 문제를 위해서 그리고 템플릿 표준화를 통해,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폴더 구조가 형성이 되고 여기서 형성이 된 데이터는 바로 비오엠에 표시가 되게 됩니다. 실제로 이 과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일 프로젝트 웨비나라는 어떤 프로젝트가 있고요. 여기에서 제가 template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에 customer가 있고요. 자, 씨오로 입력을 하고 기존의 프로젝트 model number에 대해서 엠오, 엠에이에이, 그리고 프로젝트 revision에 대해서 삼 번, 일 번으로 넣고요. 작성자가 홍길동, 그리고 타이틀도 입력을 하시고 씨브이로 하겠습니다. Salesperson에 어, 길동으로 있고요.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프로젝트 매니저가 홍길로 하고 approve date가 어, 실제로 사, 오월 삼십일로 잡겠습니다. 모델 스펙이 어, 씨에이로 이렇게 되면은 신규 프로젝트가 생성이 됩니다. 좀 아까 입력한 이 씨오 그리고 엠에이에이 일로 입력한 데이터를 입력을 해서 폴더를 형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부서에 따라서 이 폴더 구조가 형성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도면이 있고 이 쓰리디 데이터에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폴더를 통해서 입력한 데이터는 어, 기존의 속성에 그대로 또 표시가 되는데, 도면과 쓰리디가 있고요. 좀 전에 나와 이 샘플이라는 데이터에 보시게 되면은 이 데이터 카드에 보게 되면 아까 입력한 데이터들이 그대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각각의 파일들에 대해서 어, 일일이 제가 이 파일에 대해서 이 값을 좀 전에는 이 template 폴더의 값을 입력하지 않았는데 이 비유엠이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편하게 폴더 구조를 생성할 뿐만 아니라 뭐 각각의 폴더의 권한도 어, 따로 부여할 필요가 없이 생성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시간 절약을 가져오게 되고요. 실제로 이 피디엠에서 이 assay, 상위 assay를 클릭하게 되면은 이 하위 정보가 비유엠이 표시가 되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모든 정보들은 SOLIDWORKS PDM, 아까 template에서 만든 거, 그 데이터들이 그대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 PDM 데이터에 좀 전에 입력한 데이터가 전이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동일한 어, 데이터 속성들에 대해서 모든 파일에 대한 임에 대해서 이 변수를 입력하지 않아도 어, 실제로 입력이 되기 때문에 설계 시간의 단축을 가져오게 됩니다. 어, 좀 전에 보, 어, 비, 보시는 이 피디엠은 캐드 비유엠인데요.
이, 이 캐드 비유엠은 어, 인터페이스 개발을 하시게 되면은 이알피와 어, 또는 피엠에스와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매팀이나에서는 어, 이알피 입력한 대부분의 데이터를 어, 피디엠에 있는 것들을 또다시 입력하고 엑셀로 받아서 다시 입력하는 그런 수고를 하지 않아도 바로 다이렉트로 여기 있는 데이터들이 어, 이알피 즉 엠봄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아, 구매팀에서는 작업 시간이 현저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설계 프로세스 표준화를 통해서 최신의 데이터를 모든 사람들이 소유하는 방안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SOLIDWORKS 피디엠은요, 어, 설계 프로세스의 표준화를 또 가져오게 되는데, 이 데모에서는 세 가지로 설정을 해봤습니다. 편집과, 그리고 편집의 승인을 기다리는 승인 대기 상태, 그리고 승인 상태입니다. 특히 승인 시에는 어, 팀장의 revision 증가와 그 파일 변환, 그리고 알람이 구매팀에 전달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현재 상태에는 이 워크플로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상태인데요. 지금 편집 중으로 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원클릭으로 이 파일에 대해서 팀장 승인을 기다리는 승인 대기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위에 있는 이 승인 제출, 그리고 이사 팀장님이 있는데 나는 이 팀장님한테 제출을 하겠다 하시게 되면은 이 파일에 대해서 승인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승인 대기 상태로 워크플로우가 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그 상태에 따라서 이 파일을 볼 수 있는 권한이 또 따로 부여가 됩니다. 어, 이 설계 프로세스 변경을 했는데 이 변경을 위해서 별도의 창을 뭐 열거나 또 새롭게 생성할 필요 없이 직접 피디엠에서 직접 관리를 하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리하죠. 실제로 파일의 상태가 이제 변경이 됐고요. 팀장님은요, 어, 승인 대기에서 승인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바로 어, admin이 바로 하겠습니다. 승인 처리를 하게 되고요. 승인이 이루어지게 되면 PDM 안에서 이 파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전에는 이 revision이 제로 제로로 어, 돼 있, 어, 아무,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는데 승인이 되면서 revision이 증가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파일에 대해서 어떤 revision이 증가했는지 기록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작성일과 체크인과 체크아웃 여부, 그리고 어떻게 승인이 이루어졌는지 수정본이라고 해서 revision이랑 같은 말인데 실제로 시간에 revision의 증가가 이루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내 제조팀이 만약 이 도면을 활용하고 가공하고 하게 되면은 조립하는 도면인데요. 이 파일에 대해서 이 디더블유지나 피디에프 도면이 이 시점에 또 자동으로 생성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내가 승인 프로세스를 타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 승인의 기점에 내가 특별히 파일을 클릭하고 디더블유지를 변환하지 않아도요, 자동으로 디더블유지와 PDM 도면이 자동으로 생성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 revision이나 어, 속성 등을 이용해 가지고 디더블유지나 피디에프 파일에 그 폴더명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파일명이나 revision 포함되기에 최신의 데이터를 놓치지 않는 상황이 생깁니다. 실제로 구매팀에서, 제조팀에서는 이 파일을 가지고 이제 어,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실제로 제가 한번 제조팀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사용자 이름을 전 알기 쉽게 제조로 입력을 했고요. 제조팀에서 이 도면을 보고 그리고 쓰리디를 통해서 샘플을 보시게 됩니다. 파일에 대해서 설명이 되고요. 솔리드웍스를 제조팀에서는 이 도면을 열고 도면을 출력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검색 이후에 실제로 파일을 쉽게 접근할 수가 있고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파일을 또 열고 출력하지 않고 직접 피디엠에서 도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측정이나 실제로 이 부분을 통해서 또 인쇄도 가능한 게 된, 되기 때문에 솔리드웍스 파일을 필요로 하지 않아도 바로 다이렉트로 PDM 데이터를 어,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솔리드웍스를 깔지 않아도 된다는 것은 굉장한 이점이 있는 것이죠. 어, 설계 프로세스 표준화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번에는요, 이 설계 프로세스를 이제 마치고 나서 이 파일에 대해서 승인된 상태에 있는 도면을 만약 수정하고자 한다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정 요청이 필요한데요. 어, 개정 요청을 통해서 revision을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보통은 이렇게 개정이 이루어지게 될 때는 파일명에다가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알 원을 활용해서 최신의 데이터를 표시하게 됩니다.
근데 사고가 발생하는 이유가 있는데 이 도면이 동시에 모든 사람들이 소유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이 개정 요청한 데이터인지 아니면 승인된 데이터인지 이런 부분들이 좀 혼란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SOLIDWORKS PDM을 활용하시게 되면은 이 revision 데이터를 이 변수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 파일명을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러므로 항상 최신의 데이터를 모든 사람들이 동시에 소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어, 클립 에스엘디 피알티라는 이 파일에 대해서 개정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태 변경을 하고요. 개정 요청하게 되면은 이 수마 많은 파일들 중에서 특별한 한 데이터가 개정 요청으로 편집되는 상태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편집 도면은 이제 실제로 초기 설계 작업이 이루어지는 상태고 설계자들이 이 솔리드웍스를 편집할 수 있는 상태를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어, 네 가지를 설명드린 건데요. 피디엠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이 검색을 할 때는 다양한 팩터를 가지고 변수를 이용해서 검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표준화, 설계 프로세스와 그리고 템플릿 표준화를 통해서 최신의 데이터를 동일한 파일을 모든 사람들이 동시에 소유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제가 설명이 들어갔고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의 설명을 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앤 에이를 하겠는데요. 어, 외부로도 활용하느냐, 뭐 모바일 기기 활용하느냐, 뭐 그런 질문을 하셨네요. 아, 예, 맞습니다. 실제로 피디엠을 활용하시게 되면은 웹서버를 구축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외부로도 볼 수 있고 모바일로도 보는 게 가능합니다. 어, 보안 프로그램이 솔루션과 어떻게 연동이 되어 있냐 라는 질문을 하셨는데, 피디엠은 이제 보안 프로그램, 전문 보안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하지만 마크, 마크 애니 라는 사와 공동 개발로서 최근에 파일 암호화를 통해서 이 보안 솔루션에 대한 어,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저희가 메일상으로 상세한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엠봄이 생성 가능하냐? 예, 예, 엠봄이 생성 가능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이 이봄, 피디엠에서 제공하는 캐드봄은 이봄이고요. 이봄을 가지고 이알피로 전달해주는, 즉 엠봄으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인터페이스 개발이 많이 최근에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엠봄 관리는 피디엠에서 따로 관리하지 않고 이알피에서 관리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어, 장, 어, 짧은 시간, 어, 장시간 동안 이 피디엠에 대해서 설명을 잠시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설문지가 가게 될 겁니다. 그 설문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들을 적어주시면 어, 메일이나 또 연락처를 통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